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롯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땅에서 온 모압 소녀인데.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했고 아침에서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나이다. 아멘. 정채봉 작가의 에세이의 만남에 보면 거기에 만남의 다섯 가지의 종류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생선 같은 만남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만나면 악취가 나고 비린내가 나는 만남이 있어요. 두 번째는 꽃송이와 같은 만남이 있습니다. 꽃이 활짝 폈는데 그때는 아주 사이가 좋아요. 근데 어느새 꽃이 시들어버리면 버려버리는 만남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건전지와 같은 만남입니다. 힘이 닿을 때는 함께 했는데 힘이 다 빠져버리니까 버려버리는 만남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지우개와 같은 만남. 금방 금세 지워버리고 싶고 잊고 싶은 만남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손수건과 같은 만남입니다. 힘이 들 때는 땀, 음, 힘이 들 때는 그 땀을 손수건으로 닦아주고 눈물이 날 때도 닦아주는 아주 아름다운 만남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이 다섯 가지의 만남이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이런 만남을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겁니다. 금방 지워버리고 싶고 이 사람을 만났더니 너무나 악취가 나고 비린내 같은 사람, 그런 만남도 경험했을 겁니다. 그리고 힘이 들 때 또한 눈물이 날 때 내 곁에서 손수건처럼 따뜻하게 보살펴준 그런 만남도 여러분 다 있을 겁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한 남녀가 만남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 여주인공 이 룻은 모압에서 태어났고 쭉 자라오다가 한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십 년 있다가 살았는데 아기가 없이 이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래서 이 룻은 혼자 홀로 남게 되었고 누구와 함께 살았냐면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살았습니다. 근데 이 시어머니 나오미는 이 고향이 베들레헴이었거든요. 근데 이 베들레헴에서 거기에서 살다가 흉년이 들어서 모압 지방에 가족이 다 이민을 왔어요. 근데 여기 와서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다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어머니는 이제 두 며느리만 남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시어머니가 아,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그 베들레헴의 땅에 하나님이 양식을 주시고 돌봐주신다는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돌아가기로 합니다. 근데 이 룻이, 며느리인 룻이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겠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겠습니다. 어머니가 죽는 곳에는 나도 그곳에서 죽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에 옵니다. 근데 이 베들레헴에서 사는 것이 이 낯선 곳에서 온 룻에게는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언어도 다르죠. 종교도 다르죠. 문화도 다 다릅니다. 근데 거기에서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하는데, 어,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데 그 생계를 위해서 이 며느리가 바깥에 나가서 이삭 줍기를 합니다. 당시에 이삭 줍기는 가난한 사람, 타국인들, 가-, 고아와 과부들이 추수할 때 떨어지는 그 이삭을 주워서 먹고 살았어요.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둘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요, 그 추수할 때 다, 아, 다 그것을 걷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고아와 과부들, 이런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세심하게 돌보시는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한 사람을 위해서 이삭을 다 가져가라고 베풀었는데 주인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거마저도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인을 아주 잘 만나야 합니다. 주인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이제 룻이 이삭을 주우려고 밭에 갔습니다. 밭에 갔는데요, 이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우연히라는 단어예요. 밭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우연히 들어간 밭이 누구의 밭이냐면 시아버지의 친척인 보아스의 밭입니다. 이 보아스는 이름의 그대로 그 안에 능력이 있다, 그 안에 힘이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일 절에도 보면 유력한 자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재산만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회에서 유능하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이 보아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보아스의 밭에 들어갔어요. 근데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습니다. 이전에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 밭에 우연히 들어갔어요. 근데 사 절에서도 보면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또 하나, 마침이라는 단어입니다. 우연히와 마침은요, 동일한 언어죠. 이걸 히브리어로 왜 했는데 직역하면 오늘 말씀처럼 그런데 보라 이거예요. 보라, 깜짝 놀란 거예요. 그 밭에 우연히 들어갔는데 보아스가 마침 그곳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계획한 것 같지만 그 이면에 다 우연이라는 거예요. 우연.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우연이 있을까요? 노사연 씨가 만남이라는 그 노래를 보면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이게 너무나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이 가사 너무 좋죠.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아, 제가 예전에 <laughs> 막 기도하는데요, 찬양이 입에서 나와야 되는데 사실 이 가사가 나오더라고요. 너무 이게 복음송인 줄 알았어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우리와 예수님과의 만남, 교회의 만남, 부부간의 만남, 연인과의 만남, 부부와 자녀들과의 만남, 선생님과의 만남, 저와 여러분의 만남도 우연이 아닌 줄을 믿습니다. 그 배후에 하나님의 손길과 성령의 인도하심인 줄을 믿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여기에서 작년에, 작년에 시월 달에 저희가 설립 예배를 드렸어요. 불과 얼마 안 됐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천 마장면에서 아파트에서 가정에서 개척을 했습니다. 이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그 아파트에서 개척을 했는데 그때 출석했던, 어, 분이 구십 세가 넘는 어르신이었어요. 근데 이 어르신이 늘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본인이 너무나 신기하다는 거예요. 여기에 십자가도 없지 간판도 없는데 누군가가 나를 질질 끌어서 여기에다 데려놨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누군가가 질질 끌어서 여기다 갖다 놨다는데 그걸 뭘까? 저는요, 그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인 줄을 믿습니다. 제가 개척하면서요 깨닫게 된 게 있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교회를 선택한다고 하지만 한국에 얼마나 많은 교회가 있습니까? 그 배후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 온 거예요. 이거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그 가운데 섭리인 줄을 믿습니다. 물리학자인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철저한 계획과 목적을 통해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 여호와이신 줄을 믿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 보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러분이 앉고 일어서는 거, 여러분의 생각도 모든 것을 주님이 아시는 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참새 한 마리도요, 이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든 거 하나님의 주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이거 우연이 아닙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에 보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고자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여러분에게 먼저 찾아왔는 줄을 믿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작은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부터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시고 여러분을 택했는 줄을 믿습니다. 릭 워렌 목사님께서 쓰신 목적을 이끄는 삶, 그 책에 보면 챕터 이 장의 제목이 이래요. 우리는 우연의 산물이 아니다. 이 내용을 간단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출생은 실수도 불운도 아니며 우리의 삶 또한 우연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혹 부모님은 계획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계획하셨다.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예정되어 있던 일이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결코 놀랄 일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체의 가장 작은 부분까지도 선택하여 만드셨다. 우리가 속한 인종, 피부색, 머리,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특징들을 숙고하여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맞춤 제작하셨다. 그러니까 우리의 재능과 독특한 성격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결정대로 만들어진 것이다.
우리는요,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 불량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맞춤으로 제작했고 하나님의 신묘막측하게 여러분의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여러분의 캐릭터, 여러분의 성격, 기질, 외모, 하나님이 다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사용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룻이 보아스를 만났고 마침 보아스가 룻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이 보아스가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그 밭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이삭 줍기를 어, 주스러 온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룻이 외국적인 외모를 가져서 그 눈에 띈 걸까요? 그리고 이 외모가 화려하고 예뻐서 이 보아스가 그 여인에게 관심 있게 본 걸까요? 아닙니다. 성경에는요, 그냥 우연이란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인도하심이에요. 성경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늘 기도하러 다녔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성전 앞에 있는 앉은뱅이와 앉은뱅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보았다라고 얘기해요. 그 우연이 아닙니다. 저 사람을 보게 되고 관심 있고 내 마음을 끌게 된 거, 이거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에 얘기합니다. 나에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앉은뱅이가 그날요 구원을 받게 됐고 신분이 변화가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도 예수님이 여리고를 갑니다. 거기 여리고에서 삭개오를 만나요. 세리장이고 키가 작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돌무화나무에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마침 그 밑으로 지나가요. 그러면서 나무에 있는 이 삭개오를 바라보시고 부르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서 유하야겠다. 삭개오가요, 이 예수님이 삭개오를 이전에 만난 경험이 없습니다. 그의 이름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그곳에 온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그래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옴이니라. 예수님은요, 그냥 온 게 아닙니다. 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찾아온 줄 믿습니다. 저희가 이런 전도 축제를 한 거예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다 잃어버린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다시금 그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런 잔치를 만들었는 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도요, 예수님께서 길을 가고 있었는데 한 맹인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맹인이 되었습니까? 부모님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에 맹인이 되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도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그것을 죄로 탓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그렇지. 가령 자녀가 몸이 불편합니다. 근데 부모들은 하, 내가 죄를 져서 그런가? 왜 우리 아이가 이렇게 아프지? 절대 여러분의 죄가 아니고 그 아이가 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하나님은요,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인간적으로 눈으로 볼 때는 답답하고 속상하고 괴롭습니다. 빨리 벗어나고 싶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엄청난 시련을 주냐고 하나님께 원망을 돌립니다. 그런데 육안으로 영안을 열고 보면 그 자녀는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요, 육안으로 바라봐서 그냥 운명론으로 해석하지 않는 분들이 되길 원해요. 아유, 내가 죄를 져서 그래. 나의 운명이 그래서 그렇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말씀으로 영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해석하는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용규 선교사님께서 어, 최근에 쓰신 약속이라는 책을 보면 굉장히 신기한 일이 어, 그 이야기 스토리가 있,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고 싶어요. 이 선교사님의 딸이 서연이가 고등학교 때까지 아버지가 그 설립한 인도네시아 국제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미국에 이제 명문대를 가기 위해서 어, 대입 원서를 어, 넣고 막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딸이 미국의 명문대를 가고자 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 국제학교가, 인도네시아에 있는 국제학교가 여기에서 많은 아이들도 공부를 해서 명문대를 갈 수 있다는 것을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너무나 마음이 귀하죠. 그래서 딸아 준비해봐라 했는데, 이 딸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 명문대를 다 지원했는데, 또한 지원했고 입학 상담 선생님이 서연아, 너에게는 딱 맞는 대학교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소개할까? 그 스미스 대학교라는 것을 소개해줘요. 그래서 마지못해서 그 학교도 원서를 냈어요. 근데 얼마 있다가 합격 통지서를 받는데 자기가 원했던 명문대학교는 다 떨어지고 기숙사와 학비를 다 전액으로 해준다는 그 스미스 대학만 붙은 거예요. 그래서 서연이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난 정말 가기 싫은데 그 학교. 그래서 왜 가기 싫을까? 그래서 책에 보니까 세 가지 있더라고요. 그 학교는 여자 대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때도 그 학교는 아이들이 얼마 없어서 친구가 만나고 교제하는 게 너무 어려웠었는데, 그래서 큰 대학을 가고 싶은 거예요. 도시에. 근데 또 시골 학교고 소규모 학교여서 자기가 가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그 학교는 동성애가 많이 이렇게 높은 그런 학교인데, 그래서 더더욱 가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던 차에 이 이용규 선교사님이 호주에 집회차가 있어서 가족이 다 가게 됐어요. 근데 그 숙소 앞에 거리가 뭐였냐면 스미스 스트리트라는 거예요. 그리고 숙소에 들어와서 화장실 문을 여니까 샴푸와 린스를 보니까 스미스 컴퍼니라고 다 이름이 붙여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연이와 선교사님 눈에 자꾸만 이 스미스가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께서 심상치 않아서 딸에게 얘기합니다. 서연아, 하나님이 너를 서연, 그 스미스 대학교를 가기를 원하는 것 같아. 만일 한 번만 더 스미스라는 것이 너의 눈에 띄게 되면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보지 않겠니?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집회를 마치고 저녁에 돌아와서 딸과 함께 편의점에 갔는데요. 딸이 아빠의 옆구리를 쿡쿡 찌르는 거예요. 아빠, 아빠, 저기 보세요. 그랬더니 감자칩이 이름이 뭐였냐면 스미스 칩스라는 거예요. 다. 와, 그걸 보고 이 딸 서연이가 집에 돌아와서 펑펑펑 웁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길과 하나님이 가고 싶어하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씨름하는 거죠. 저도 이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알아요. 제가 목회자가 되기 싫어서 얼마나 얼마나 애썼는지 몰라요. 안 가고 싶고. 근데 하나님은요, 점점 점점 좁혀져 와요. 자꾸 코너로 몰아요. 그 마음 너무너무 힘들어요. 계속 씨름하면서 내려놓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 서연이도 결국에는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아빠, 스미스 대학교에 갈게요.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이용규 선교사님이 입학을 앞두고 기숙사를 짐을 다 놓고 오는데 이 선교사님께서 왜 딸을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보낸 줄을 깨닫게 됐어요. 그 지역의 이름이 뭐냐면 노샘프턴인데 그곳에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목회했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던 곳이에요. 영적으로 얼마나 많은 부흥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근데 그곳에 최근에 동성애가 완전히 이 성지를 이루는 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선교사님이 딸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스미스로 보내시는 이유 중 하나는 내가 그 땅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예배하길 원하시는 부르심 때문이 아닐까 싶구나. 그래서 이 딸 서연이가 학교에서 기도 모임을 만들고 유학생들과 함께 성경 공부하고 전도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큰 그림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눈에 그냥 띄는 거예요. 우연히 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인도하심인 줄을 믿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앞일을 장래까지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목사님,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그 음성은 어떻게 듣습니까? 여러 방법이 있는데 이거 이 서연이처럼요, 환경을 통해서도 성령님이 인도하심이에요. 이렇게 보여주거나 누구를 만나게 하거나 우연치 않게 전화를 했는데 교회에 나오게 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성령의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도 성령님은 답을 알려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룻은 보아스를 만나서요, 인생이요 완전히 역전됐어요. 이 보아스를 만나서 아이를 낳게 됐는데 그 아이가 오벳이에요. 오벳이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다윗 왕의 할아버지입니다. 이 룻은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됐고 이 룻은 나중에 예수님의 족보에 실리게 됐어요. 인생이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 시어머니를 믿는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요 역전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시절이 얼마나 슬프고 고통스럽고 그랬던 삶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이 더 풍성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여러분이 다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전도축제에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연히 전화를 받고 또 우연히 전도를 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연 뒤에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린 모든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게 해주시고 인생이 이제 역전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